안녕하세요. 일산 동구 중산마을 가보겠습니다. 어, 두산한성 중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인데요. 어, 가격 변화와 거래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게 되면 두산한성 아파트가 이곳에 있고요. 단지 옆쪽으로 보면 어, 이 중산체육공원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기 가보시면. 그리고 이 뒤쪽으로가 고봉산이고요. 어, 주변에 뭐 이 초등학교가 또 이 중학교가 다 근접거리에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엘에이치공사에서 어, 주택을 짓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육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사백팔십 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칠백오십일 대, 세대당 일 점 오육 대가 되겠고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적용이 됐네요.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중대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일 점 팔입니다. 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십이 년도 정점을 찍었네요. 여기는 보시게 되면 이십일 년도 이 시점부터 가격 상승을 크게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삼억 중반대까지 가격이 조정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십구 년도에 이억 사천오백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이억 칠천오백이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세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사천팔백, 최저가가 삼억 칠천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사억 칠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삼 년도 삼억 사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사 년도 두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삼억 칠천, 최저가가 삼억 삼천오백까지 됐고요. 이십오 년도 아직 거래가 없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삼억 팔천, 전세는 이억 구천에 나와 있네요. 최고가는 어, 이십이 년도에 사억 칠천입니다. 어, 그러면 약 한 일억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지금 매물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공육입니다. 여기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정점을 찍고 이십이 년도 어, 일 분기까지는 그래도 가격 유지를 좀 하는 듯 하다가 이 분기부터 거래량이 뚝 떨어지면서 큰 폭으로 가격 조정을 받아서 지금 삼억 중반대까지 어, 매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십구 년도에 이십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천팔백, 최저가가 이억 육천팔백. 이십 년도 서른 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이천, 최저가가 이억 칠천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 열여섯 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오억 사천오백, 최저가가 삼억 이천. 이십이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오억 천, 최저가가 사억 천. 이십삼 년도 일곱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이천, 최저가가 이억 육천사백에 직거래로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 여섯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사억 사천, 최저가가 삼억 팔천. 아, 이십오 년도 두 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삼억 칠천삼백, 최저가가 삼억 오백에 됐네요. 현재 매물가 삼억 팔천, 전세는 삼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십 년도 가격보다도, 어, 더 가격이 지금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죠. 약 한 사천 정도. 최고가는, 어, 오억 사천오백에 이십일 년도에 거래가 됐고요. 지금 이십삼 년도, 어, 삼 분기부터 가격 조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 지금도 가격 조정을 받아서 삼억 후반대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는 가격대는, 어, 여기는, 어, 지금 매입을 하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중산마을 두산한성을 둘러봤는데요. 어, 이십오 년도 이러한 곳 그 내 집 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이 많이 조정을 받은 것입니다. 감사합니다.